물론 나에게 멀리 군속을 떠나 고고한 가운데 처하기를 원하는 선골이 있다거나 또는 나의 성미가 남달리 괴팍하여 사람을 싫어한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역시 사람 가운데 처하기를 즐거워하고 사람을 그리워하는 감남일류의 하나요. 또 사람이란 모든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가장 아름다운 존재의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또 사람으로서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사람 사이에서 살고 사람 사이에서 울고 웃고 부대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러한 때 푸른 하늘과 찬란한 태양이 있고 황홀한 신록이 모든 산 모든 언덕을 덮는 이때, 기쁨의 속삭임이 하늘과 땅, 나무와 나무, 풀잎과 풀잎 사이에 은밀히 수수대고 그들의 기쁨의 노래가 금시라도 우렁차게 터져나와 산과 들을 덮을 듯한 이러한 때를 당하면 나는 곁에 비록 친한 동무가 있고 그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자연에 곁눈을 팔지 않을 수 없을 것이며 그의 기쁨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할 수 없다.